임영웅. 음악뿐만 아니라 감정의 상징이 된 그의 이름은 감미로운 목소리와 감성을 담은 음악 이야기로 계속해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대화할 때 상대방의 입이 아닌 눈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 귀로 듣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경청할 줄 아는 사람. 가장 소소한 이야기에도 부드러운 미소를 지을 수 있는 사람을 떠올릴 때 임영웅은 생생하고 따뜻하며 친근한 이미지로 떠오릅니다. 임영웅의 노래는 마치 친한 친구처럼 조용히 곁에서 인생의 희로애락을 함께 해줍니다. 요란하지 않고 유행을 따르지 않으며 그의 발라드는 한겨울 하얀 눈송이처럼 고요히 밤하늘을 수놓으며 듣는 이의 마음에 은은하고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감정이며 사람들의 이야기이자 삶의 조각입니다. 임영웅의 가장 기억에 남고 대표적인 발라드 중 하나는 바로 우리들의 블루스입니다. 이 곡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음악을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그의 탁월한 재능을 가장 잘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첫 정규 앨범 딤 히어로에 수록된 이 곡은 티비엔의 인기 드라마와 동명인 우리들의 블루스의 오에스티로 발표되었으며 전 세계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즉각적으로 받았습니다. 우리들의 블루스가 유튜브에서 이 점 이공공만 건이 넘는 조회수를 기록한 것은 놀랄 일이 아니며 이 곡은 상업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진정한 예술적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우리들의 블루스의 진정한 힘은 임영웅이 자신의 매혹적인 목소리를 통해 깊은 감정과 메시지를 세련되게 전달하는 데 있습니다. 복잡한 가창 기술을 과시하는 대신 그는 보다 친근하고 섬세한 접근 방식을 택하여 각 가사가 마치 청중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속삭이는 개인적인 이야기처럼 느껴지게 만듭니다. 한음, 한 가사마다 진정성과 깊은 울림, 그리고 은은한 희망을 담고 있어 청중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데 그치지 않고 깊은 공감과 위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곡의 부드러운 멜로디는 임영웅의 감성 넘치는 목소리와 어우러져 시간과 세대를 초월하는 예술 작품을 완성하며 듣는 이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집니다. 우리들의 블루스는 단순한 발라드 곡이 아니라 일상 속의 이야기, 사랑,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꿈꾸는 희망을 반영한 감정의 교향곡입니다. 이로 인해 이 곡은 일반적인 음악 작품의 경계를 넘어 공통된 감정을 통해 사람들을 연결하는 문화적 상징이 되었습니다. 특히 마음을 울리는 내용 덕분에 우리들의 블루스는 멜론, 멜론, 지니, 지니, 벅스, 버그즈와 같은 주요 음악 차트를 빠르게 장악했으며 팬들의 재생 목록에서 익숙한 선택지가 되었습니다. 우리들의 블루스의 성공에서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점은 나이와 성별을 초월하여 청중과 강력하게 연결되는 능력입니다. 임영웅의 목소리는 단순히 기술적으로 완벽할 뿐만 아니라 진솔한 감정을 전달하는 특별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그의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이 진심에서 우러나온 듯 임영웅은 각 가사를 통해 청중을 포근히 감싸주며 그들에게 경청받고 이해받고 공감받는다는 느낌을 선사합니다. 우리들의 블루스는 임영웅이 한국 음악계, 특히 발라드 장르에서 자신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는 데 기여했다는 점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 곡은 그가 단순히 재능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음악을 통해 이야기를 전달하는 훌륭한 이야기꾼임을 증명했습니다. 우리들의 블루스가 달성한 수많은 성과, 온라인 플랫폼에서의 수백만 건의 스트리밍 횟수, 팬들과 평론가들로부터 받은 긍정적인 반응 등은 임영웅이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점점 커지는 영향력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단순한 노래 그 이상으로 우리들의 블루스는 임영웅이 팬들에게 선물한 음악적 선물이자 인생이 아무리 힘들더라도 사랑과 희망이야말로 우리가 소중히 간직해야 할 가장 귀중한 가치임을 전하는 메시지였습니다. 이로 인해 이 곡은 시공간을 초월하여 듣는 이들에게 영감과 위로를 선사하는 불멸의 예술 작품이 되었습니다. 우리들의 블루스는 단순히 임영웅의 경력에서의 성공을 넘어 수백만 음악 팬들의 마음에 아름다운 추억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제십 회 케이오엠씨에이 저작권상에서 올해의 노래로 선정되며 대중들 사이에서의 강력한 인기와 지속 가능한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이 같은 성공은 임영웅의 음악적 재능에서 비롯된 것뿐만 아니라 그가 음악을 대하는 방식, 곡마다 온 마음과 진심을 쏟는 자세에서도 기인합니다. 그의 발라드는 단순한 소리가 아닌 듣는 이의 마음 깊은 곳까지 닿는 감정의 흐름입니다. 우리들의 블루스의 대성공은 임영웅이 트로트 가수라는 고정관념을 뛰어넘고 그의 음악 경력에 새로운 장을 열게 해주었습니다. 그는 음악에 경계가 없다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재능은 모든 틀을 초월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임영웅은 단순히 뛰어난 발라드 가수가 아니라 각 멜로디를 통해 기억과 감정을 되살리는 예술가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임영웅은 김영웅 리사이틀이라는 대규모 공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연은 과거의 명곡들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재현하며 가장 진솔하고 깊은 감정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임영웅 리사이틀은 서울 구로구에 위치한 고척 스카이돔에서 총 육 일간 개최될 예정으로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그리고 내년 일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진행됩니다. 십만 명 이상의 관객을 수용할 수 있는 이번 공연은 단순한 음악회가 아니라 임영웅의 자랑스러운 여정을 팬들과 함께 되돌아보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임영웅의 공연을 한 번이라도 들어본 사람이라면 그의 목소리가 마치 가장 필요할 때 곁에 있어주는 친구 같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음표의 나열이 아니라 나눔과 위로, 그리고 희망 그 자체입니다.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임영웅은 평온한 안식처를 제공하며 듣는 이들이 가장 진솔한 감정을 찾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점이 바로 임영웅을 특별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그는 단순히 목소리로 관객을 사로잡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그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그의 발라드는 단순히 음악이 아니라 삶이고 사랑이며 믿음입니다. 임영웅은 자신의 탁월한 재능과 진정성을 바탕으로 한국 음악사에 새로운 감동의 장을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